호주 북부의 시골 칼텍스 주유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주유소의 현금 인출기가 고장이 나서 20달러 지폐 대신 50달러 지폐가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쉬쉬하며 이 사실을 친한 지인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럽게 많은 사람들이 그곳 현금 인출기에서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익명의 한 제보자에 의해 이 사실이 밝혀졌고 은행 측은 즉시 현장으로 달려가 고장난 기계를 수리했습니다. 그리고 사고 경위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사람의 실수 때문에 빚어진 일인데 50달러 지폐와 20달러 지폐는 각기 다른 통에 들어있는데 돈이 든 통을 넣을 때 실수로 슬롯을 바꿔치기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최소한 100여 명의 고객들이 자신들이 요구한 인출액보다 더 많은 돈을 가져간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행히도 현금 인출기는 온라인으로 연결돼 있어 그동안 돈을 더 찾아간 사람들은 꼼짝없이 더 가져간 돈을 돌려주어야만 했습니다. 대학교 한 강의실에서 철학 교수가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은행의 현금 인출기가 고장나서 10만 원을 인출했는데 12만 원이 나왔네. 자네들이라면 어떻게 하겠나? 학생들의 의견은 크게 두 가지로 갈렸습니다. 직원에게 이 사실을 말하고 돈을 돌려주겠다는 학생들이 있었고 모른 척하고 돈을 갖겠다는 학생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자기에게 찾아온 행운을 챙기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한 학생이 짓궂은 질문을 했습니다. 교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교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 같으면 한 번 더 인출해 보겠네. 물론 농담으로 한 이야기지만 이 시대에 정직하게 살기가 쉽지 않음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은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고 정직하지 못할 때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도망친 것처럼 말입니다. 요나는 당시 땅끝이라 생각했던 다시스를 향하여 멀리 도망치려 했고 욥바 항구에서 배 밑으로 깊이 숨어 들어갔습니다. 죄로 인해 자꾸 숨으려고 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1장 18절 새번역, 오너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빛과 같다 하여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며 진홍빛과 같이 붉어도 양털과 같이 희어질 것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포기해선 안 될 믿음이 있습니다. 찢기고 짓밟힌 마음을 있는 그대로 내어놓는 믿음입니다. 잘못을 숨기고 변명하기보다 솔직하고 정직하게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미워하시고 정직한 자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잠언 15장 8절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